밑에?
안녕. 자, 아수라 발발타. 칠 준비 됐습니까?
네!
뿌뿌뿌뿌. 아, 잘 타고. 오, 오관. 오관 몇 배야? 망했어. <laughs> 까지 있었으면 나는 화상이었어. 엄마. 여기서도 이만 원 벌었어. 빨리 갔다. 빨리, 빨리 가, 빨리.
다시 해주세요.
아, 창피해.
엄청 예뻐, 근데. 이거 봐.
맞아요.
어, 너무 예쁘다.
날씨가 너무 좋아요.
응.
이것만 떼놔야겠다.
돈 벌기 쉽네요.
이지하구만. 원래 부피가 작았나?
응?
부피가 더 작았다는데 커져.
뭐라고?
안녕하세요, 비제이 흐보입니다. 오늘 한강에 왔는데요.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사람들이 많군요. 찐이 오늘 하루 어땠나요?
돈 벌기 쉽다.
오만 원이나, 아직 오만 원을 못 버셨는데 오늘 오만 원까지 달성하실 건가요?
십만 원이요.
십만 원이요? 후달달.
보다.
다시 도박의 세계로 let's go. 눈눈 안나나나. 잘 있어요? 안녕. 커요, 한강에 있는 애들이. 원래 낚시 금지였는데 이제 풀어주나 봐.
지금 괜찮아?
응. 날씨가 이제 좋아지겠다, 그지? 좋은데 놀러 가자.